네, 떳다 송만기 방송입니다. 아, 실시간 방송 갑자기 방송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아, 손혜원 민주당 의원, 전 민주당 의원, 저는 뭐 전자 빼겠습니다. 그냥 민주당 의원이 사실은 맞습니다. 네, 어떤 트릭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손혜원 전, 아, 손혜원 의원입니다. 전 민주당 의원. 에, 동생이 이런 발표를 했어요. 조금 아까 나온 뉴스입니다. 금방. 에, 투기 부동산이 일곱 건이 더 있다. 일곱 건이 더 있다라. 아, 이런 방송을 지금 이 발표를 했습니다. 손혜원 의원에 대한 여러 가지 뭐 투기는 뭐 우리가 정말 놀라운 일인데, 그 동생이 정말 뭐 피부치 동생입니다. 왜 이렇게 왼수가 돼서 싸울까? 이것은 분명히 뭔가 잘못된 거죠. 잘못돼 있는데 이 동생이 지금 목포에 가서 다 뒤집니다. 뒤지고 뒤져서 손혜원이가 불법을 저지른 게, 다시 말해서 투기를 얼마나 했나, 이런 부분을 좀 보고 있는데 드디어 또 일곱 건이 더 나왔다는 겁니다. 엄청나죠? 자, 떳다 송만기 각종으로 날립니다. 자, 어, 오늘입니다. 기자회견을 열어서 손 의원이 목포 근대 역사문화공간에 차명 보유한 부동산이 지금까지 알려진 것 말고도 더 많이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손혜원의 동생 손현 씨입니다. 예. 이날 그, 그러니까 중구 어, 종로구에 있는 어디에서 회견을 열었습니다. 현재까지 밝혀진 손 의원의 차명 부동산 스물네 건 외에 일곱 건이 더 있다. 더 있다. 네, 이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 말씀드린다. 이러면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사실이 아니면 나를 고소해도 된다. 자, 떳다 송만기 여러분 생방송으로 지금 보고 계십니다. 조금 아까 방송을 했지만 제가 식사를 하고 딱 보니까 이 뉴스가 떴기 때문에 여러분 방송 보시면서 좋아요, 구독은 네, 필수입니다. 돈 안 들어갑니다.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손 씨는 자체 확인한 결과 손혜원 의원의 측근 네 명을 통해 해당 근대 역사문화공간에 일곱 개 필지, 네, 일곱 개 필지를 더 보유하고 있다고 주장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손혜원은 자신에게 의혹이 제기되자 부동산에 관심도 없고 투기한 사실도 없다고 주장을 했지만 매형, 네, 손 의원 부인의 남편입니다. 매형 명의의 부동산을 통해 큰 이득을 남긴 적이 있다. 예? 본인은 부동산에 투기한 적도 없고 뭐 관심도 없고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그게 아니다라는 걸, 네, 이 동생이 밝혔습니다. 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아버지가 독립유공자가 된 부분. 분명히 공산당원입니다. 육이오 때 공산당원들은, 이 청년당원들은 아주 나쁜 짓을 많이 한 나쁜 놈들입니다. 완장을 찬 놈들이 양민학살이 누가 했느냐, 양민학살을 누가 했느냐, 이런 부분. 바로 손혜원 아버지가 그런 짓을 했다는 것이 바로 청년당원이라는 육이오 전쟁 때 여러분들이 사는 마을에도 그런 일이 많았습니다.
공산당 완장을 찬 젊은이들이 양민학살. 자, 이러한 부친의 독립유공자 포상, 이것을 받아내기 위해서 엄청난 일을 했다. 자, 이게 엄청난 일이 뭐냐. 보훈처에 압력을 가했다. 이런 부분. 네, 그래서 기존 의혹을 다시 제기했습니다. 손혜원 의원, 이거 분명히 잘 조사해야 됩니다. 또 어, 동생이 이런 말을 합니다. 손혜원은 아버님이 돌아가시기 오, 육 년 전부터 한 번도 아버님을 만나지 않았다. 손혜원 아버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버님이 명예를 위해 국가보훈 대상으로 인정받도록 신청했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유공자 자식이라는 경력 한 줄을 넣기 위해서 했던 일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아버지를 이용한 유공자 자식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자기가 국회의원이 되려고 하는 이런, 아니면 이 유공자 자식이라는 자식이라는 이것, 네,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된 상황이죠. 된 상황이라고 봐야죠. 국회의원이 돼서 압력을 넣어서 이렇게 바뀐 거니까. 그러니까 그 자기 아버지가 어, 육이오 때 우리 그 공산당 청년당원으로 해서 우리 양민학살도 하는데 분명히 일조가 됐을 것이란 이런 의혹, 이건 분명한 겁니다. 거기에 어, 일제 때 무슨 조선일본이 이런 폐간 이걸 반대했다 그래서 이제 구속이 됐다는 이런 부분 가지고 어, 독립유공자 문제를 이제 얘기를 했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오, 육 년 전까지는 얼굴도 보질 않았다. 네. 그런데 바로 여기에 어떤 음, 경력을 만들기 위해서 압력을 넣었다. 압력을 넣었다. 네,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이 손혜원 의원의 동생 이 손 씨가 검찰에 가서 조사를 받는데 여러 차례 조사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손혜원을 잡기 위해서 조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손혜원 의원에 대해서 아느냐, 이것을 밝혀내려고 하는 그런 느낌을 받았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손혜원 의원의 비리 부정에 대해서 투기에 대해서 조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 동생이 얼마나 알고 얼마나 공격할까, 이런 느낌을 받았다는 겁니다. 조사를 받게 되면 다 압니다. 손혜원 의원 동생이 제가 보니까 기자회견하고 말하는 거 보니까 굉장히 세밀합니다. 그럼 본인이 느꼈던 그 말이 틀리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에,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검찰이 목포시청과 문화재청을 압수수색했는데 손혜원의 집, 핸드폰, 차명 부동산 보유자들의 계좌 등을 왜 압수수색하지 않았냐. 거기를 압수수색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또 어, 나와 손혜원 의원의 말이 틀리다면 대질신문을 해주기 바란다. 그러니까 자신 있으니까 하는 말입니다. 이러한 말들이, 이러한 말들이 자신이 있으니까 하는 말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손혜원 씨 동생 손 씨가 그러면서 손혜원의 거짓말과 비리를 밝히는데 자기 남은 인생을 다 바치겠다. 이러면서 지지자의 후원과 송금을 기다린다라고 호소했습니다. 여러분, 예, 손혜원의 남동생이 사실 예, 이러한 엄청난 음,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뭐냐면 어떻게 보면 형제끼리 참 일어나 우리가 뭐 욕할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다. 어? 얼마나 동생한테 못했으면. 자, 그러면 우리가 동생 편만 들 것이냐? 손해 편도 든다? 그러나 이 여러 가지 잘못된 것이 나왔다. 자기 권력을 이용한 대통령 부인과의 친 중고등학교 동창이라는 권력의 최고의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러한 일을 했다는 이런 부분이 용서될 수 없는 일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쪽 편을 들어야 되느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손혜원이라는 국회의원이 압력과 어떤 투기, 자기 직분을 이용한 아주 못된 짓을 많이 했다. 그러니까 이것은 이 동생이 올바른 일을 하고 있다. 정의로운 일을 하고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쨌든 여러분들이 혹시 손혜원 의원의 남동생이 돼서 물론 계좌번호 이런 거 알고 있으면 좀 단돈 얼마라도 저한테 이천 원 주, 주, 주듯이 만 원도 주듯이 이렇게 후원 좀 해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떳다 송만기 한 칠 분 오십 초, 팔 분 정도 방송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 손혜원, 이 부동산 투기 일곱 건이 더 있다라는 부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스물네 건이 아니라 일곱 건이 더 있으니까 서른한 건이 바로 손혜원이 투기한, 투자한 큰 문제다라는 거 방송을 했습니다. 자, 떳다 송만기 갑작스럽게 네, 특종 방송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백골! 네.